예, 지금 이 시간도 계속해서요. 개인회생 기각사유 판례상 실제 사례입니다. 저희 사무실 실제 사례 아닙니다. 원래 저 이런 거 안 받아주니까. 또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 보시면 595조 제6호에 뭐가 나와 있냐면요. 개인회생 절차에 의함이 채권자 일반의 이익에 적합하지 아니할 때 기각. 근데 이게 지금 서울에서 있었던 사건인 것 같거든요. 뭐냐면 개인회생 신청하는 채무자 자기의 유일한 부동산에 개인회생 신청 직전에 친구 앞으로 근저당권을 설정해준 행위예요. 그래서 내가 여기 왔더니 이제 그 이유가 있죠. 여러분들 이게 이제 전제를 뭘 알고 계셔야 되냐면, 개인회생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는 3년 동안 분할해서 더 갚아야 돼요. 근데 그 재산을 산정할 때 내가 1억짜리 집이 있는데 근저당권으로 해서 내가 5천만 원이 설정돼 있으면 1억에서 5천을 공제하면 5천만 원이 나의 개인 재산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3년 동안 5천만 원보다 더 갚아야 돼요. 그런데 내 개인 재산이 1억인데 근저당권이 9천만 원이 잡혀 있으면 내가 3년 동안 그 공제된 1천만 원보다 조금 더 갚으면 돼요. 그러니까 갚는 금액이 훨씬 줄어들겠죠. 그런 사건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판례상 실제 개인회생 신청자가 유일한 부동산 1억짜리 집이 하나 있었어요. 1억짜리 집이 있었는데 이 집에는 이미 1순위, 2순위 근저당권에서 5천만 원이 설정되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분이 개인회생 신청 한 달 전에 고등학교 친구한테 내가 차용증을 작성하고 3순위로 1억짜리 근저당권 설정을 해버려요. 그럼 봐보세요. 1억짜리 집인데 이미 1순위, 2순위 5천만 원 근저당 설정해놓고 개인회생 신청하기 한 달 전에 친구 앞으로 또 1억짜리 근저당권을 설정해버렸어요. 그러면 이 사람 앞으로 개인재산이 이제 0원이 되죠. 그리고 또 이 사람은 어떤 재밌는 게 있었냐면, 그 개인회생 막 신청 당시에는 한 달에 월급 350만 원 정도에 대한 통장 기록이 있기 때문에 그 350만 원에 대해서 변제계약을 작성했는데 그 중간에 변제계약을 또 바꿉니다. 직장이 바뀌었다 하면서 한 달에 240만 원으로 소득을 또 낮춰요. 그러니 그 누가 봐도 의심이 나죠. 신청하기 한 달 전에 갑자기 자기의 유일한 부동산이었던 집에 1순위, 2순위 말고 3순위에 자기 친구의 근저당권이 새롭게 설정이 되고, 급여도 갑자기 신청한 당시엔 350, 신청하고 한 달 있다가 240. 개인회생 위원이 이걸 봤던 거죠. 그래서 이 사람 기각. 근데 이거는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냐면요.
그래서 3순위로 잡았던 친구의 1억짜리 근저당권은 구인권이 행사돼서 인정을 안 해줬어요. 인정을. 그러면 이 사람이 1억짜리에서 원래 있던 1순위, 2순위 금융권 5천을 뺐더니 개인재산이 5천만 원이잖아요. 근데 이 사람이 추후에 이제 자기 소득이 244만 원이라 해가지고 3년 동안 갚는 금액 3,600을 만들었던 거예요. 자, 그럼 봐보세요. 1순위, 2순위, 3순위 친구의 근저당권 설정을 해줬기 때문에 개인재산이 없기 때문에 3천여만 원 갚아도 개인회생에 문제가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신청하기 한 달 전에 친구한테 1억짜리 근저당권을 설정해 주면서 자기 재산이 0원이 되니까 이 3천 얼마에 3년 변제금 문제가 안 됐는데 쉽게 말해서 가라로 이건 근저당권 한 거다 해서 이걸 인정 안 했어요. 그러면 개인재산이 5천만 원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3년 동안 납부할 금액 3천 몇백인데 개인 재산이 5천만 원이 된 거예요. 그럼 뭐예요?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? 자기가 가진 재산보다는 더 많이 갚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자기 깐에는 머리 굴려서 0원 만들어놨는데 법원에서 인정하지 않아서 5천만 원의 개인 재산을 잡고 변제금은 3천 얼마 했더니 이게 안 맞잖아요. 그럼 기각, 백. 그 개인회생 채무자분들이 이렇게 법원에 신청하실 때 있잖아요. 그렇게 머리 굴리셔도 이 담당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이거 수도 없이 하시는 분들이에요. 이게 다 보면 이게 뻔히 보이죠. 내가 조금 심한 비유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우리 그 있잖아요. 우리 애기들 4살 5살 애기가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막 이래하고 막 저래하고 막 이렇게 그런 식으로 보여요. 그러니까 저도 상담을 하다 보면 아이고 이 사람 또 뭐 때문에 이러시는구나 이게 다 보여요. 저도. 그러면 주구장창 맨날 그 일만 하는 개인회생위원회 판사님 모시면 딱 보면 모를 것 같죠? 다 알죠. 그래서 이분은 기각. 그러면 앞으로도 이 사람은 개인회생 저는 거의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? 이 기록이 그대로 나오거든요. 다시 강조드립니다. 이건 저희 사무실에 일어난 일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이런 사례들을 말씀드린 게 아직도 일부 사무실에서는 손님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런 거를 지금 하시는 데가 있다고 하고 저도 실제 봤거든요. 몇 군데. 안 걸리고 넘어가면 좋죠. 걸리면 예, 뭐 그 다음 얘기는 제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